안녕하세요, 진목티비입니다. 많은 분이 이런 궁금증을 갖고 계십니다. 성경에 나오는 우주의 모습은 현대과학이 보여주는 것과 왜 이렇게 다를까? 과학기술이 발달하면서 외계 생명체 발견 가능성도 높아지는데 이런 것들을 전혀 언급하지 않는 성경은 시대에 뒤떨어진 책은 아닐까? 내가 믿는 성경이 과학적으로 틀렸다면 내 신앙 전체가 무너지는 건 아닐까? 저는 오늘 이런 질문을 가진 분들을 위해 성경과 현대과학이 근본적으로 다른 질문에 답하고 있다는 관점에서 이 두 영역이 어떻게 조화를 이룰 수 있는지 이야기하겠습니다. 먼저 성경이 기록된 고대 근동 세계관을 살펴보겠습니다. 고대 메소포타미아, 이집트, 히브리 사람들은 하늘을 단단한 궁창으로 그 위에 물이 있는 구조로 이해했습니다. 이는 당시 문명권에서 공유되던 일반적 우주 모델이었습니다. 그것은 고대인의 관찰과 상징 속에서 우주 질서를 설명하려는 것이지 현대의 물리학이나 천체 물리학 교과서로 기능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 저자들은 단지 자신들이 살던 문화적 맥락 안에서 하나님과 세상의 관계를 설명하고자 했습니다. 종종 어떤 사람들은 성경의 표현들을 현대 과학과 경쟁시키는 오류를 범하고 극단적인 경우에는 지구가 평평하다고 주장하기까지 합니다. 또한 창조과학 신봉자들은 지구의 나이가 육천 년에 불과하며 모든 지질학적 증거를 노아 홍수로 설명하려 합니다. 하지만 이런 주장들은 여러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방사성 동위 원소를 이용한 연대 측정법들은 독립적으로 일관된 결과를 보여주며 수십억 광년 떨어진 별빛이 지구에 도달한다는 사실 자체가 우주의 긴 역사를 증명합니다. 더욱이 고대인들조차 항해와 별자리 관측을 통해 지구가 완전히 평평하지 않다는 사실을 부분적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성경은 과학적 사실과 완전히 어긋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고대인들도 자연 관찰과 추론과 심지어 법칙을 세우려는 합리적 이성을 갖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비록 성경은 현대과학의 데이터나 공식을 기록하지 않지만 당시 사람들이 관찰할 수 있었던 자연 질서와 현상들을 충실히 묘사합니다. 해와 달, 별의 운행, 계절의 순환, 씨뿌림과 거둠의 법칙 등은 오늘날 과학이 설명할 수 있는 영역이기도 합니다. 다만 우리는 지구와 우주의 구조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성경에 의존하기보다는 관측과 실험, 가설과 계산과 검증을 통해 이론들을 구축하는 현대 과학을 배워야 합니다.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고대인이 살아가던 시절 하나님에 대한 그들의 생각과 마음을 배울 수 있고 그들의 영성과 공명을 이룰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외계 생명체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먼저 명확히 해야 할 점은 성경 본문을 억지로 유에프오나 외계인과 연결하는 주장들은 역사적, 신학적, 문학적 근거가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에스겔 일 장의 환상은 바빌로니아 포로기라는 구체적인 역사적 상황에서 본 상징적 비전이며 고대 근동의 왕의 전차 이미지를 차용한 문학적 묘사 기법입니다.
하나님을 외계인으로 보는 해석은 이십 세기 이후 유에프오 문화의 영향을 받은 현대적 투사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외계 생명체 그 자체의 존재 가능성은 다른 문제입니다. 이십 세기 이후 인공위성과 우주 탐사 기술은 우주의 광대함을 직접 보여주었습니다. 현재 천문학계에서는 수천 개의 외계 행성을 확인했고 그중 상당수가 이른바 생명체 거주 가능 구역에 위치합니다. 대기 조성과 물, 유기분자의 발견은 생명 가능성을 계속해서 높이고 있습니다. 만약 우주에서 어떤 형태의 생명체가 발견된다면 이것이 기독교 신앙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외계 생명체의 발견, 특히 지적 생명체의 발견은 전통적인 신학 개념들에 대한 재검토를 요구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신앙의 위기가 아니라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신앙은 언제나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 세계와 우주에 대한 새로운 발견과 더불어 성숙해 왔기 때문입니다. 결론적으로 성경의 우주관과 현대과학의 우주관이 다른 이유는 두 영역이 근본적으로 다른 질문에 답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고대 근동 세계관이라는 문화적 틀 속에서 누가 세상을 만들었나, 왜 만들었나, 인간은 무엇을 위해 존재하는가라는 실존적 질문에 종교적으로 답합니다. 반면 현대과학은 관측과 실험을 통해 세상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가, 어떤 법칙에 따라 작동하는가, 어떻게 변해왔는가 라는 경험적 질문에 실증적으로 답합니다. 이 두 진리는 경쟁하는 것이 아니라 상호 보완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현대시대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은 고대의 우주관을 맹목적으로 고수할 필요도 없고 현대과학 안에서 신앙을 포기할 필요도 없습니다. 신앙과 과학이 서로 적대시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각자의 영역에서 진리를 추구하되 겸손한 마음으로 서로에게 배울 수 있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그렇게 된다면 더 넓어진 우주적 시야 속에서 신앙의 의미를 더욱 새롭게 성찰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성경과 과학, 특히 외계 생명체 문제를 두고 고민하는 분들에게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궁금한 점이 있다면 주저하지 말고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